안녕하세요. 미야오 타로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오늘의 운세 살펴볼게요. 열 장 중에 마음에 끌리는 카드 한 장을 골라볼게요. 오늘은 판단이 평소 같지 않을 수 있어요. 내가 이성적으로 좀 잘 정리하고 판단하고 싶은데 감정이 자꾸 끼어들 수도 있고, 혹은 반대로 내가 너무 이성만 앞질, 앞세워서 어, 약간 말이 날카로워져서 사람들이 어, 의도치 않게 상처를 살짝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날인데요. 중요한 결정은 어, 내일로 미루는 게 좋을 수도 있는 그런 날입니다. 오늘은 끊어내야 할 것들에서 내가 한 발 빠져나오는 날인데요. 중독이라던가 미련, 집착, 이걸 정리할 용기가 생기고 있습니다. 흐름이 이제 좋은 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조금씩 지금처럼 이제 잘 하시면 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이게 다 무슨 의미인가 싶을 수도 있거든요. 노력한 만큼 성과가 잘 안 보이거나 오늘 유독 의욕이 조금 떨어질 수가 있는데, 어, 하루 정도는 그냥 나의, 내가 이런 감정이 들었다는 것을 그냥 인지만 하시고, 어, 하루하루가 꼭 그렇게 의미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오늘은 좀, 어, 무던하게 이렇게 좀 흘러넘기려고 하는 게 필요한 하루입니다. 오늘은 하나의 어떤 챕터랄까? 마무리가 되고요. 좀 완성이 되는 흐름입니다. 작게는 할 일을 마무리하거나 크게는 내가 목표를 이루는 기분이 들 수 있어요. 어, 혼자만의 시간도 아주 잘 즐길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만큼은 스스로에게 잘했어 하고 토닥여주기 아주 좋은 그런 날입니다. 좋은 하루 되겠네요. 오늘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저도 이 카드를 골랐는데 마음도 몸도 바닥을 쳤다는 느낌이 들 수도 있거든요. 좋게 말하자면 이보다 더 나빠질 수 없고요. 보면 새벽이 오고 있거든요. 지금 오늘, 오늘을 잘 좀 버티고 나면은, 어, 또 새로운 시작이 오고 있으니까, 어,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사람들과 진심이 좀 오가는 날입니다. 어, 대화라든가 교류, 어떤 좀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계약이 될 수도 있고요. 어, 또는 내가 그냥 함께 있을 때 이 관계에서 좀 빛날 수 있고, 음, 그래서 감정을 믿고 표현하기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잘 통할 거예요. 오늘은 결정 내리기에 딱 좋은 날입니다. 내 기준이 또렷하고 쳐낼 건 쳐낼 수 있는 힘이 있는 날이거든요. 칼처럼 맺고 끊기도 잘 하실 거고요. 그동안 미뤄왔던 일이 있다면 오늘 단호하게 정리해보세요. 판단력도 좋고 스스로에게도 좀 당당할 수 있는, 어, 그런 좋은 날이 될 겁니다. 오늘은 누군가가 나를 좀 건드린다든지 살짝 좀 누가 속을 긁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결국 이기는 길입니다. 어, 화가 조금 나더라도 오늘은 참는 게 현명한 날입니다. 오히려 내가 좀 부드럽게 넘어가는 게, 어, 제일 현명하고 가장, 어, 강한, 어, 무기로 오히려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감정 기복이 평소보다 좀 클 수 있어요. 막 기분도 오르락내리락 하고 자기 일에도 좀 일희일비할 수 있는 그런 날인데요. 어, 혼자만의 시간이라든지 조용한 취미 활동을 하면서 마음을 좀 다스려 보는 게 좋아요. 오늘은 나의 마음을 다른 사람 눈치 보지 말고 내 마음을 잘 돌보고, 어, 본인 스스로에게 좀 따뜻한, 어, 그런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미련을 떨쳐내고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내가 자꾸 뒤를 돌아보게 될 수도 있지만 어, 지금 분명 앞으로 잘 가고 있거든요. 새로운 환경, 새로운 기회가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내 앞에 있는 것들에 어, 더 집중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하루 운세를 봤는데요. 오늘의 카드가 여러분의 하루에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들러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의 운세 때도 봐요.